우리가 감정은 누구나 일어납니다. 동물일 때 일어나는 감정이 있고, 인간일 때 일어나는 감정이 있고, 사람일 때 일어나는 감정이 다른 거죠. 이 감정에 우리가 사람이 갇혀오면 동물적으로 일어나는 감정은 이것은 활용하는 것이지, 이거 활용하는 것이지 여기에 끄달리고 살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. 인간의 육신을 가지고 있는 건 동물의 육신이에요. 인간의 육신도 활용을 해가지고 우리가 영혼의 질을 높이는 거예요. 이 감정으로 해가지고 교류도 하고 뭐든지 하는데 이런 것들은 활용을 하기 위해서 있는 거지, 우리 본 자체는 신이기 때문에 그런 감정으로 해갖고 우리가 살아가는 게 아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인간 육신을 만들어 빚어서 여기다 덮으시어 놓은 거예요. 근데 이 감정을 활용을 하는 데에 우리가 이 갖춤의 질이 높으면 활용을 잘 하는 것이고, 갖춤의 질이 낮으면 끌려다니는 것이고, 감정에 끌려다니는 거죠. 끌려다니면 내가 지금 내 영혼의 질이 약해서 그런 거예요. 이게 감정을 내가 컨트롤 할 줄 안다라는 것은 내 영혼의 질량이 커졌다는 얘기고, 밀도가 좋아졌다는 얘기고, 영혼의 에너지가 밀도가 좋아지기 위해서 우리가 지식을 갖추고 진리를 갖추면서 공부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우리가 공부를 해가지고 느낌이 있죠. 이 느낌이라는 건 뭐냐 하면 에너지가 움직이는 거예요. 이 에너지가 움직이는데 이 느낌을 우리가 소화를 하면 이것이 비물질일까요? 물질일까요? 언제? 비물질로 일어나는 모든 것은 에너지인데 이것이 내 영혼에 들어가는 거예요. 영혼이 비물질 에너지이기 때문에 영혼의 양식으로 들어가서 이것이 많은 게 들어오면 이것이 질량이 차가지고 밀도가 생기는 거예요. 밀도가 생기면 여기서 물리가 일어나면 이 지혜가 나오는 거예요. 세상에 보이는 게 달라지고 지혜가 스스로 나오게 돼 있다. 밀도를 자꾸 채워야 된다라는 거죠. 그러면 이게 우리가 아닌 것도 들리고 보이는 것도 이것도 에너지예요. 좋고 옳은 것도 에너지단 말이죠.
옳은 것도 내가 잡아여야 되고 아닌 것도 잡아여야지 아닌 걸 아니다라고 싸우면 안 되는 거죠. 내가 들을 때는 들을 이유가 있어서 듣는 거고 이걸 갖다 받아들여서 쌓아야 되는 거죠. 쌓으면 내 영혼에 들어가면 영혼 지가 알아서 할 테니까 왜 밖에서 영혼에 들어가기 전에 여기 머리에서 싸우냐고. 다 걷어여라. 다 걷어였고 지금 내가 바로 행동을 하는 게 아니고 이게 컨트롤 하는 거다 이 말이죠. 요거를 하다가 보면 질량이 좋아지면 감정이 컨트롤이 됩니다. 질량이 약하면 컨트롤 절대 할 수가 없어요. 요런 것들이니까 이래 감정도 전부 다 소화를 해가지고 내 영혼의 밀도를 키우는 거니까 그것도 잘못된 게 아니고 나쁜 게 아니고 내한테는 그런 공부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자꾸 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걸 자꾸 흡수를 하면서 내 밀도를 키우면 내가 이걸 어떻게 처리해야 된다라는 것도 내가 바뀐단 말이죠. 내 자신이. 그럴 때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나는 왜 이런고? 이러지 말고 나는 이 공부가 있어서 지금 이렇게 사는 거니까 그런 환경을 자꾸 주는 거죠. 이걸 가지고 내 공부를 해야 되는 거죠. 원래 마장을 끌어안고 내 공부를 한다라는 거예요. 마장을 끌어안고 내가 좋은 것만 내한테 줘가지고 공부시키는 게 아니고 내한테 약점이 있는 거를 깨부시기 위해서 공부를 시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마장을 내가 쓸어안을 줄 알 때, 그럴 때 이제 이런 걸 정리할 수 있는 힘을 가질 때 이제 평화가 오는 거죠. 요런 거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고 너무 이것에 매이지 말고 매일 필요 없어요. 일어나는 거니까 그대로 하면 돼. 하면서 요걸 또 쓸어안고 쓸어안고 쓸어안으면서 요것이 분별하기가 아직까지 질량이 모자라서 일어나는 거니까 그런 걸 받아들일 걸 받아들이고 그렇게 하면서 노력을 하면 되는 겁니다. 그렇게 하면서 이 정법 법문은 꾸준히 들으면서 그러면 내가 바뀌기 시작을 하죠. 요렇게 이해하죠.